여러분, 기가 막힌 일이 있었습니다. 세상에 아무리 자식이라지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시어머니를 그토록 무시하고 아프든 말든 신경도 안 쓰던 며느리가 있었답니다. 심지어 시어머니의 얼마 안 되는 재산까지 탐내며 갖은 모욕을 주던 며느리였어요. 그런데 말이죠. 그 시어머니가 사실은 어마어마한 복권에 당첨된 분이었다면 믿으시겠어요? 그것도 당첨금 수령 마감일 딱 하루를 남겨두고 극적으로 그 돈을 찾아 며느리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버린 통쾌한 사연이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 감동과 사이다가 넘치는 이야기를 자세히 들려드릴게요. 마음 단단히 먹고 들어주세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숙자 여사님이셨어요. 숙자 여사님은 평생을 참 부지런하고 정직하게 살아오신 분이셨답니다. 젊은 시절 남편과 함께 작은 식당을 운영하시면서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손에 물 한 방울 마를 날 없이 일하셨어요. 외아들 철수 씨를 낳고 기르면서는 그야말로 자식에게 모든 것을 쏟아부으셨죠. 좋은 옷 한 번 못 입어보시고 맛있는 음식 한 번 편히 못 드셔도 오직 아들 철수 씨가 잘 되는 것만이 숙자 여사님의 유일한 낙이자 희망이셨답니다. 그러다 남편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뜨시고 나서는 숙자 여사님은 홀로 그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억척같이 살아내셨어요. 식당 운영도 힘에 부치셨지만 아들에게 짐이 되기 싫다는 마음 하나로 꿋꿋하게 버텨내셨죠. 덕분에 아들 철수 씨는 번듯한 직장에 다니는 착실한 청년으로 성장할 수 있었답니다. 숙자 여사님은 그런 아들을 보며 흐뭇해 하셨어요. 아들 철수 씨가 결혼할 나이가 되자 숙자 여사님은 그저 아들이 좋은 짝을 만나 행복하게 사는 것이 소원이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지혜 씨라는 여성을 데리고 왔어요. 지혜 씨는 처음엔 참 싹싹하고 예의 바른 며느리처럼 보였답니다. 숙자 여사님은 아이고 우리 철수가 참 좋은 사람 만났구나. 이제 내 팔자도 좀 펴려나 하고 생각하며 지혜 씨를 두 팔 벌려 환영하셨죠. 하지만 결혼 생활이 시작되고 몇 달이 지나자 지혜 씨의 본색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명절 때나 가끔 찾아와 살갑게 굴던 지혜 씨가 어느새 숙자 여사님 댁을 마치 자기 집처럼 드나들기 시작했답니다. 그것도 그냥 오는 게 아니었어요. 올 때마다 어머니, 냉장고에 반찬이 없네요. 며칠 전에 해놓은 거 다 먹었죠? 하며 살림살이를 점검하는가 하면 어머니, 그 이불은 너무 낡았어요. 젊은 사람들은 이런 거 안 써요. 하면서 숙자 여사님의 취향이나 살림 방식을 대놓고 무시하기 일쑤였답니다. 숙자 여사님은 처음엔 젊은 애들이니까 그럴 수 있지, 내가 너무 고리타분한가? 하고 좋게 생각하셨어요. 그런데 문제는 점점 심해졌습니다. 지혜 씨는 명절이나 집안 대소사가 있을 때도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고 숙자 여사님께 모든 일을 떠넘겼어요. 어머니, 제가 워낙 바빠서요. 어머니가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저희는 어머니 음식 솜씨가 최고인 줄 알잖아요. 하면서 교묘하게 숙자 여사님을 부려먹었답니다. 더 기가 막힌 건 매달 숙자 여사님께 용돈을 요구하는 것이었어요. 숙자 여사님은 식당을 정리하고 받은 보증금과 남편의 유산으로 작은 아파트 한 채와 약간의 예금을 가지고 계셨답니다. 그걸 아들 내외가 알고 있었던 거죠. 어머니, 저희 이번에 차 좀 바꾸려고 하는데 돈이 좀 부족하네요. 어머니가 조금만 보태주시면 안 될까요? 어머니, 친구들 만났는데 다들 부모님한테 용돈 받아서 해외여행 간다고 자랑하더라고요. 저희도 좀 섭섭하네요. 이런 식으로 은근히 때로는 노골적으로 돈을 요구했어요. 숙자 여사님은 아무리 자식이라지만 이건 좀 너무하다 싶었지만 아들 내외와 사이가 나빠질까 봐 꾹 참고 주셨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숙자 여사님은 동네 복권방 앞을 지나다가 문득 재미 삼아 한번 사볼까 하는 생각이 드셨답니다. 평생 복권 한번 사본 적 없던 분이셨는데 그날따라 왠지 모르게 손이 이끌렸다고 하셨어요. 그렇게 몇 장의 복권을 사서 집에 돌아오셨고 잊어버린 채 서랍 속에 넣어두셨답니다. 며칠 뒤 혹시나 하는 마음에 복권을 맞춰 보셨는데 세상에 1등에 당첨된 거예요. 그 금액이 무려 수십억 원에 달했답니다. 숙자 여사님은 손이 바들바들 떨렸어요. 기쁨보다는 두려움이 앞섰죠.
이 돈을 아들 내외에게 말해야 할까? 아니, 말했다가는 분명히 다 뺏길 거야. 지혜가 가만두지 않을 게 뻔해. 숙자 여사님은 그동안 지혜 씨가 자신에게 했던 행동들을 떠올리며 복권 당첨 사실을 철저히 숨기기로 결심하셨답니다. 하지만 이 엄청난 비밀은 숙자 여사님의 마음속에 깊은 응어리로 남게 되었죠. 며느리 지혜 씨의 시어머니 무시는 날이 갈수록 심해졌답니다. 숙자 여사님은 나이가 드시면서 몸도 여기저기 쑤시고 아픈 곳이 많아지셨어요. 병원에 갈 일이 잦아졌지만 지혜 씨는 단 한 번도 숙자 여사님을 병원에 모셔다 드리거나 문병 오는 일이 없었답니다. 어머니, 혼자 다녀오세요. 제가 지금 너무 바빠서요. 어머니, 그 나이 되면 다 아픈 거예요. 호들갑 떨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차갑게 말할 뿐이었죠. 심지어 숙자 여사님이 병원에서 돌아오시면 어머니, 병원비는 얼마나 나왔어요? 혹시 보험 되나요? 하면서 돈 문제만 먼저 물어봤답니다. 어느 날은 숙자 여사님이 감기에 심하게 걸려 며칠째 앓아 누우셨어요. 아들 철수 씨가 퇴근하고 집에 와서 어머니가 아프다는 이야기를 들었지만 며느리 지혜 씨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답니다. 어머니, 괜찮으세요? 병원에 가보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아들 철수 씨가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묻자 지혜 씨가 옆에서 퉁명스럽게 말했습니다. 뭐가 그렇게 대단하다고 그래요? 그냥 푹 쉬시면 낫겠죠. 호들갑 떨지 마세요. 어머니, 괜히 아픈 척하고 그러지 마세요. 저희도 바빠 죽겠는데. 숙자 여사님은 그 말을 듣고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았어요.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이런 대접을 받아야 하나. 내가 아들을 어떻게 키웠는데. 눈물이 왈칵 쏟아졌지만 애써 참으셨답니다. 지혜 씨의 재산 요구는 이제 노골적인 협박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어머니, 지금 사시는 아파트 명의를 저희한테 좀 넘겨주세요. 저희가 대출받아서 더 좋은 집으로 이사 가야 하는데 어머니 집 담보로 대출받으면 이자도 싸고 좋잖아요. 숙자 여사님은 깜짝 놀라셨어요. 아니, 얘야. 그게 무슨 말이니? 그 집이 내 전 재산인데. 그러자 지혜 씨는 눈을 부릅뜨고 말했어요.
어머니, 지금 무슨 소리 하세요? 어차피 나중에 저희한테 올 집 아니에요? 미리 주시면 좋잖아요. 저희도 집이 있어야 대접받고 살죠. 어머니는 그 나이에 돈 욕심도 많으시네요. 제가 뭘 그렇게 욕심을 부렸다고. 숙자 여사님은 억울함에 목소리를 높이셨지만 지혜 씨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솔직히 어머니가 뭘 하실 수 있겠어요? 병원비도 많이 나오고 나중에 요양원이라도 가셔야 할 텐데 저희가 어머니 모시고 사는 것도 쉬운 일 아니에요. 저희가 대신 관리해드리는 게 훨씬 낫지 않겠어요? 이 말은 숙자 여사님에게 비수처럼 박혔어요. 내가 이토록 무시당하고 있구나. 내가 죽으면 재산이나 남기라는 건가? 숙자 여사님은 충격에 아무 말도 할 수 없으셨답니다. 아들 철수 씨는 옆에서 그저 눈치만 보며 지혜야, 그래도 어머니한테 너무 심하게 말하지 마. 라고 말할 뿐 어머니 편을 들어주지 않았어요. 숙자 여사님은 아들에게도 큰 실망을 하셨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숙자 여사님은 우연히 서랍 속 복권 당첨 용지를 다시 보게 되셨어요. 그런데 그 복권 뒷면에 적힌 당첨금 수령 기한이 바로 다음 날까지라는 것을 발견하신 겁니다. 세상에, 내가 이걸 잊고 있었다니. 마감일이 내일이라고? 큰일 날 뻔했구나. 숙자 여사님의 심장이 쿵 하고 떨어지는 것 같았어요. 이 돈을 찾지 못하면 모든 것이 허사가 되는 상황이었죠. 그날 저녁 지혜 씨는 또다시 숙자 여사님 댁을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아들 철수 씨까지 함께였어요. 어머니, 저희 진지하게 말씀드릴 게 있어요. 지혜 씨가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내가 무슨 말을 하려고 그러니? 숙자 여사님은 불안한 마음에 손을 덜덜 떠셨어요. 어머니, 저희가 상의한 결과 어머니는 이제 혼자 사시는 게 힘들어 보이세요. 병원도 자주 가시고 음식도 제대로 못 챙겨 드시고. 그래서 저희가 알아봤는데 시설 좋은 요양원이 있더라고요. 숙자 여사님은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어요. 요양원이라니? 내가 멀쩡히 내 집에서 살고 있는데 무슨 요양원이야? 어머니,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도 어머니 신경 써드리는 게 부담스러워요. 저희도 저희 인생이 있잖아요.
그리고 어머니 재산도 저희가 관리해 드리는 게 훨씬 효율적일 거예요. 어머니가 혼자 관리하시다가 혹시라도 엉뚱한 데 쓰실까 봐 걱정돼요. 지혜 씨의 말은 숙자 여사님을 완전히 무시하고 재산을 가로채려는 의도가 분명했답니다. 아들 철수 씨는 옆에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고개만 숙이고 있었어요. 숙자 여사님은 그 순간 더 이상 이대로는 안 된다고 생각하셨습니다. 그래, 내가 복권 당첨금을 찾아야 해. 이 돈으로 내 인생을 지켜야 해. 절정 및 반전. 숙자 여사님은 그날 밤 한숨도 주무시지 못했어요. 다음날 아침 일찍 숙자 여사님은 오래된 친구 영자 씨에게 전화를 걸었답니다. 영자 씨는 숙자 여사님의 사정을 누구보다 잘 아는 유일한 친구였어요. 영자야, 내가 너한테 할 말이 있는데 정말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 숙자 여사님은 떨리는 목소리로 복권 당첨 사실과 며느리의 만행, 그리고 당첨금 수령 마감일이 오늘이라는 것을 모두 털어놓으셨답니다. 영자 씨는 숙자 여사님의 이야기를 듣고 기가 막혀 말을 잇지 못했어요. 세상에 숙자야, 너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니? 당장 나랑 같이 가자. 내가 도와줄게. 영자 씨는 숙자 여사님을 데리고 복권 당첨금을 수령할 수 있는 은행 본점으로 향했답니다. 다행히 영자 씨의 아들이 변호사였기에 복잡한 절차나 혹시 모를 문제에 대비할 수 있었어요. 영자 씨의 아들 변호사님은 숙자 여사님의 사연을 듣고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기로 했답니다. 은행에 도착하자 숙자 여사님은 떨리는 손으로 복권 용지를 내밀었어요. 마감 시간까지 몇 시간 남지 않은 상황이었죠. 은행 직원들은 꼼꼼하게 확인 절차를 거쳤고 마침내 숙자 여사님은 수십억 원의 복권 당첨금을 무사히 수령할 수 있게 되셨답니다. 숙자 여사님은 그 자리에서 눈물을 왈칵 쏟으셨어요. 이제 살았구나. 이제 나도 사람 대접받고 살 수 있겠구나. 당첨금을 수령한 숙자 여사님은 영자 씨와 변호사님의 도움을 받아 모든 재산을 본인 명의로 확실히 정리하고 아파트 명의도 혹시 모를 사태에 대비해 다른 곳으로 옮겨 두셨답니다. 그리고는 며느리 지혜 씨에게 통쾌한 한방을 날릴 계획을 세우셨어요. 며칠 뒤 지혜 씨와 아들 철수 씨는 또다시 숙자 여사님 댁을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아예 계약서 비슷한 서류까지 들고 왔더군요. 어머니, 저희가 변호사 상담도 받아봤는데 어머니 재산은 저희가 관리하는 게 법적으로도 문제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 이 서류에 사인만 해주세요. 지혜 씨가 뻔뻔하게 말했습니다. 숙자 여사님은 차분하게 웃으셨어요. 지혜야, 철수야. 너희가 그렇게 내 재산이 탐났니? 어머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희가 어머니를 생각해서 드리는 말씀이죠. 지혜 씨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때 숙자 여사님이 조용히 가방에서 서류 봉투 하나를 꺼냈습니다. 그리고는 지혜 씨와 철수 씨 앞에 툭 던지듯 놓았어요. 자, 이게 뭔지 한번 읽어보렴. 지혜 씨와 철수 씨는 의아한 표정으로 서류를 집어들었습니다. 서류의 내용은 바로 숙자 여사님의 복권 당첨금 수령 내역서와 거액의 예금 잔고 증명서였답니다. 서류를 읽던 지혜 씨와 철수 씨의 얼굴은 점점 하얗게 질렸습니다. 특히 지혜 씨는 눈이 휘둥그레져서 서류를 손에서 놓칠 뻔했어요. 어머니, 이게 무슨... 지혜 씨는 말을 더듬었답니다. 숙자 여사님은 싸늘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어요. 그래, 너희가 그렇게 탐내던 내 돈이다. 겨우 몇 푼 안 되는 아파트 가지고 그렇게 나를 무시하고 핍박하더니 이 돈은 어떻게 할 거니? 내가 그렇게 무시하던 이 늙은 어미가 너희가 평생 벌어도 못 벌 이 돈의 주인이다. 지혜 씨는 충격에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아들 철수 씨 역시 얼굴이 불그락 푸르락해지더니 고개를 들지 못했어요. 어머니, 저희는 정말 몰랐어요. 어머니가 이런 큰 돈을 가지고 계실 줄은. 지혜 씨가 뒤늦게 변명을 늘어놓기 시작했습니다. 몰랐다고? 그래, 몰랐겠지. 하지만 너희가 나에게 했던 말과 행동은 다 기억하고 있다. 내가 아파서 쓰러져도 눈 하나 깜짝 안 하던 너희였잖아. 내 재산을 가로채려고 요양원까지 보내려던 너희였잖아. 숙자 여사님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깊은 분노가 서려 있었습니다. 어머니, 제발 용서해 주세요. 저희가 잘못했어요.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지혜 씨는 무릎이라도 꿇을 듯이 빌기 시작했습니다. 아들 철수 씨도 옆에서 어머니, 제가 불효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하며 눈물을 흘렸어요. 하지만 숙자 여사님은 단호했습니다. 늦었다. 너희는 이제 나에게 아무것도 받을 수 없을 거다. 이 돈은 내가 내 마음대로 쓸 거다. 나를 진심으로 생각해주고 도와준 사람들에게 베풀고 남은 여생을 평화롭게 살 거다. 너희는 너희 인생 알아서 살아라. 숙자 여사님은 그 자리에서 변호사님을 통해 미리 준비해둔 법적 서류를 내밀며 아들 내외와의 관계를 정리하겠다고 선언하셨답니다. 지혜 씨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통곡했고 아들 철수 씨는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어머니를 바라볼 뿐이었어요. 그렇게 숙자 여사님은 모든 억압과 무시로부터 해방되셨답니다. 복권 당첨금으로 멋진 새 아파트로 이사 가셨고 그동안 하고 싶었던 여행도 다니시면서 여생을 즐기셨어요. 자신을 진심으로 걱정해주고 도와줬던 친구 영자 씨에게도 큰 보답을 하셨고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자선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셨답니다. 숙자 여사님의 얼굴에는 늘 평화롭고 행복한 미소가 가득했어요. 한편 며느리 지혜 씨는 그 후로 숙자 여사님께 수없이 찾아와 빌었지만 숙자 여사님은 단 한 번도 만나주지 않으셨답니다. 결국 지혜 씨와 아들 철수 씨는 복권 당첨금이라는 거대한 유산을 놓친 것에 대한 후회와 서로에 대한 원망으로 인해 부부 관계마저 위태로워졌다고 해요. 아들 철수 씨는 어머니를 찾아가 진심으로 용서를 구했지만 숙자 여사님은 내가 진심으로 후회한다면 이제라도 내 아내와 함께 바르게 살아라. 그리고 나를 찾아오지 말고 내 인생을 살아라. 라고 말씀하셨답니다. 철수 씨는 뒤늦게 어머니의 마음을 헤아리며 눈물을 흘렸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죠. 이 사연을 통해 우리는 많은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부모님의 재산에 눈이 멀어 효도를 저버리고 무시와 핍박을 일삼는 자식들이 결국 어떤 결말을 맞게 되는지 말입니다. 진정한 효도는 물질적인 것이 아닌 부모님에 대한 존경과 사랑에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그리고 인내심 많고 지혜로운 숙자 여사님처럼 아무리 힘들어도 끝까지 자신을 지켜낸다면 언젠가는 반드시 통쾌한 반전이 찾아온다는 것을 말이죠.
여러분은 이 사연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는 다음에도 감동과 사이다가 넘치는 사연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